난 삼십 대 평범한 남자? 아니, 노총각 이민우라고 한다. 퇴근할 때가 되면 늘 즐겁지만 차 타고 가는 중에는 아무 생각도 하지 않는다. 일을 하고 있는 사람이면 공감하겠지? 얼른 가서 씻고 누워야지 라는 생각 다들 하잖아. 퇴근길 또는 퇴근하고 매일 티비나 유튜브 그리고 쇼츠를 즐겨보는데 늘 드는 생각이 이 시간이 너무 아깝다는 생각이 들어. 그래서 유튜브를 시작하기로 했다. 물론 아무도 나에게 관심 없겠지만 그냥 해보는 거다. 컨텐츠를 어떤 걸 할지 생각은 해봤는데 그 생각만 벌써 일 년째다. 그냥 일단 올려보자. 유튜브를 보는 사람은 누구나 한 번쯤 유튜브를 해볼까? 하는 생각이 들지 않을까 싶다. 나도 시건방진 소리지만 나도 잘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을 하고 몇십만, 몇백만 유튜버들을 보며 부러운 감정을 느끼곤 했다. 유튜버의 삶은 어떨까? 라는 생각? 그래서 나도 한번 시작해본다. 컨텐츠? 이런 건 잘 모르겠다. 앞으로 생각나는 거 그냥 할 예정이다. 혹여나 내 유튜브를, 내 영상을 보는 사람이 있다면, 혹여나 있다면 댓글로 컨텐츠를 추천해줬으면 좋겠다. 아, 그리고 아, 지인만큼은 내 영상을 보지 않았으면 좋겠다. 지금처럼 이렇게 이빨 닦는 모습을 보여주면 다들 뭐라 생각할까? 머리 감고 민망하다. 무튼 이렇게 내 유튜브가 시작됐다. 티비나 유튜브 볼 시간에 이렇게 편집하니까 나름 재미도 있는 것 같다. 앞으로 내 영상이 언제까지 올라갈지 모르겠지만 그냥 일단 뭐라도 찍어서 올려볼 거다. 만약 이 영상을 끝까지 본 사람이 있다면 꼭 댓글 한번 달아줬으면 좋겠다. 그리고 감사하다는 말 꼭 해주고 싶다. 끝!